안녕하세요. 오늘은 또다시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뵌 현실적 국풍입니다. 파리올림픽 1이 7월 26일에 개막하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림픽 종목 중 현 시점 세계 10위권 안에 랭크되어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만 빠르게 훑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럼 각 종목별로 10위권 안에 랭크되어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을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1. 양궁. 김제덕 선수는 남자 리커브 개인전 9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양궁에서 리커브라는 말이 항상 나오는데요. 양궁은 리커브 종목과 컴파운드 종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리커브는 기계적 요소가 없는 전통적인 활을 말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컴파운드는 기계활이라고 불리는 만큼 여러 장치가 부착된 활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두 가지 종목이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리커브 남자 개인전에서는 이우석 선수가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가장 높은 선수는 김우진 선수입니다. 남자 리커브 개인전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여자 리커브 부문에서 최미선 선수는 비록 올림픽에 출전하지는 못하지만 개인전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강채영 선수는 여자 리커브 개인전 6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여자 리커브 부문 최상위 순위를 보유한 선수는 임시현 선수입니다. 임시현 선수는 리커브 개인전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여담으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안산 선수는 이번 올림픽에서 보지는 못하지만 여자 리커브 개인전 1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2. 육상. 요즘 대세 스포츠 스타이죠. 바로 스마일 점퍼 우상혁 선수는 세계 랭킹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 신기록 보유자인 그의 최고 기록은 2.36m 기록하였습니다. 참고로 세계 1위는 이탈리아의 템베리란 선수로 2.39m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3. 수영. 수영의 대한민국 간판 스타는 바로 200m 자유형 종목의 황선우 선수입니다. 황선우 선수의 현재 세계 랭킹은 4위이고 같은 종목 세계 랭킹 1위는 루마니아 출신 다비드 포포비치라고 합니다. 이번에 주종목에서 결선에 진출하지는 못했지만 계영, 혼계영, 자유형 등 다른 경기에서 집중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4. 유도. 유도는 먼저 100kg급 김민종 선수가 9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어서 60kg급 이하림 선수가 4위, 57kg급 허미미 선수와 78kg급 김하윤 선수도 당당히 세계 랭킹 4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한 선수는 최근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는 81kg급 이준환 선수로 3위에 랭크하고 있습니다. 5. 탁구. 이번엔 탁구로 가볼까요? 탁구소녀 삐약이 신유빈 선수는 여자 단식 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 신유빈 선수가 혼성 복식 신유빈 임종훈 조를 이루어 세계 랭킹 3위라고 하네요. 역시나 여자 단식 세계 랭킹 1위부터 4위까지는 모조리 중국 선수가 차지하고 있군요. 6. 배드민턴. 셔틀콕 퀸 여제 역시나 안세영 선수는 독보적 세계 랭킹 1위입니다. 안세영 선수는 무수히 많은 우승을 달성하였는데요. 최근에는 2024 싱가포르 오픈에서 숙적 천위페이를 꺾고 우승했는데 올림픽 직전 인도네시아 오픈에서는 결승에서 천위페이에 져 아쉽게 준우승을 했습니다. 단식에서 10위권 밑은 안세영 선수가 유일합니다. 반면 남자 복식에서는 강민혁, 서승재조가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여자 복식에서는 백하나 이소혜 조가 2위를 수성하고 있군요. 남녀 혼합 복식에서는 김원호, 나은정 조가 8위, 서승재, 최유정 조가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7. 펜싱. 펜싱 에페 부문에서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희망의 구호로 유명한 바로 박상영 선수가 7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여자 에페 부문에서는 대한민국의 최인정 선수가 4위에 랭크되어 아시아 선수들 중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브르 부문입니다. 남자에서는 김정환 선수가 5위에 올라있고 여자에서는 김지연 선수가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압도적인 실력으로 금메달을 딴 오상욱 선수입니다. 오상욱 선수는 올림픽 직전 4위에 랭크되어 있었으나 이번 금메달을 목에 건 후 1위로 등극하였습니다. 8. 골프. 골프 부문에서는 대한민국 태극낭자들만 있네요. 양희영 선수가 세계 랭킹 4위를 기록하여 올림픽에 나섭니다. 이어서 고진영 선수가 세계 랭킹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여자 골프 금메달리스트 박인비 선수의 영광을 다시금 재현해보길 기대해봅니다. 9. 브레이킹. 파리올림픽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신생 종목인 브레이킹 종목에서 대한민국 비보이의 전설 김홍열 선수가 나섭니다. 사실상 올림픽 세계 랭킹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앞전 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을 달성하여 현재 유럽 선수권 우승 등 사실상 챔피언으로 김홍열 선수는 최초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에 도전하게 됩니다. 10. 클라이밍. 클라이밍은 우리에게는 조금은 덜 익숙한 올림픽 종목인데요. 규칙 역시 독특하다고 하는데요. 먼저 클라이밍에는 쉽고 간단히 설명하자면 스피드, 볼더링, 리드 이 세 가지 종목이 있다고 합니다. 올림픽 스포츠 클라이밍 출전 선수는 이 세 가지 종목을 모두 출전해야 하며 각 종목에서 얻은 순위를 모두 곱하여 최종 순위를 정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랭커들은 누가 있을까요? 남자 볼더링 세계 랭킹 3위인 이도현 선수가 있습니다.
여자 리드 부문에서는 세계 랭킹 3위를 달리고 있는 서채현 선수가 있네요. 11. 근대 5종. 근대 5종에는 세계 랭킹 8위의 서창환 선수와 2위의 전웅태 선수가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근대 5종은 펜싱, 수영, 승마, 사격, 육상을 한 명의 선수가 다 하는 스포츠입니다. 12. 역도. 앞선 올림픽에서 단 한 개의 메달도 따내지 못했던 대한민국 역도. 이번엔 좀 다를 거라고 합니다. 바로 세계 랭킹 2위인 21살 제2의 장미란이라 불리우는 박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13. 태권도. 마지막으로 양궁에 이어 대한민국의 자존심 태권도 종목입니다. 태권도 남자 종목은 이번에 세계 랭킹 5위 박태준 선수, 4위 서건우 선수가 출전합니다. 여자 종목에서는 이다빈 선수가 3위에 랭크하여 금빛 발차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이상 파리올림픽 전 종목별로 대한민국 선수 글로벌 TOP 10 랭커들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을 빛내줄 태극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